식자재는 식자재왕.
주란 씨, 오늘 무슨 고민 있어요? 어, 표정이 근심이 가득해 보이는데.
셰프님, 사실 저희가 납품하고 있는 고객사에 어떤 상품을 추천드려야 할지 고민이에요.
어, 그러면 구내식당이나 모든 업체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레시피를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헉, 정말요? 어떤 레시피인데요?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푸디 매거진 만들 때 참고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식자재왕 사골육수를 이용한 간단한 메뉴인데요. 보통 사골육수 하면 떡국이나 만둣국 많이 쓰잖아요. 사골육수.
음.
근데 저는 요번에 사골육수에다가 뭔가를 하나 믹스해서 어, 그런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 믹스! 식자재왕 사골육수 완전 인기 상품이죠. 기대되는데요? 그럼 레시피 바로 보여주세요.
자, 그럼 바로 보이시죠?
냄비에 물 오백 그램을 붓고 멸치 육수와 사골 육수를 넣고 끓여주세요. 양지는 삶아서 손으로 찢어 불고기 양념으로 무쳐주세요. 쪽파는 송송 썰어주고 당근, 호박은 채 썰어 기름에 볶아주세요. 소면은 삶은 후 찬물에 씻어 건져서 볼에 담아주세요. 면 위에 호박, 당근, 지단, 양지, 청양고추, 그리고 쪽파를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고기 육수를 부어주고 볶은 참깨를 뿌려주면 완성! 순두부는 물기를 빼서 전자레인지에 이에서 삼 분 돌려주고 물과 사골 육수는 믹스해주세요. 쪽파, 홍고추는 채 썰고 팽이버섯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팽이버섯을 볶다가 육수, 굴소스, 설탕을 넣고 끓여주세요. 육수에 계란을 풀어주고 전분으로 농도를 맞추면서 끓여주세요.
그릇에 순두부를 얇게 썰어 담은 후 소스를 얹고 홍고추, 쪽파, 참깨를 뿌려주면 완성!
자, 주란씨 어때요? 어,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죠? 그러면 국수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네.
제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드셔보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잔치국수는 무조건 멸치육수였는데 사골육수가 조금 들어가니까 간이 딱 맞아서 좋아요. 그리고 너무 고소해서 더 맛있어요. 사골 순두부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 메뉴 같은데요. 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
소스.
음,
어떤가요? 제가 굉장히 신경 쓴 메뉴라서 맛이 괜찮죠?
네, 되게 부드럽고 굴소스의 감칠맛과 사골육수의 부드러운 맛이 더해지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식당에서 본 적 없는 특별한 메뉴 같아서 더 좋아요. 제가 식당 사장님이라면 이 메뉴 당장 판매할 것 같아요.
그렇죠. 식자재왕 하나로 베스트 메뉴 가능하겠죠?
그럼요, 당연히 가능하죠. 식자재왕 사골육수만 있으면 요리 초보 탈출이죠. 오늘은 식자재왕을 활용한 사골 고기국수와 사골 순두부를 만들어 봤는데요. 식자재왕을 이용해주시는 사장님들, 다음 주에도 꿀팁과 맛있는 레시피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식자재는 식자재왕.